엔키즈 친구들 안녕하세요. 10월 암송 chant가 시작되었습니다.
음메.
이번 chant는 귀여운 송아지와 함께 해볼 건데요.
음메.
맞아요. 10월엔 추수감사절이 있어요. 우리가 먹을 곡식을 포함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예요.
음메.
뭐라고요? 이번 chant 암송 구절이 기대된다고요?
음메.
10월 암송 chant 구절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그럼 목사님과 전도사님 따라서 chant하러 가볼까요? Let's go go go! Go go go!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4장 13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